안녕하세요. 아재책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세 기사들의 장비인 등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등자의 도입으로 8세기부터 시작된 군사상 혁신이 어떻게 서유럽의 역사를 바꾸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책은 중세의 기술과 사회 변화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쓴 분은 린 하이트 주니어라는 역사가로 프린스턴 대학교와 스탠포드대 교수였습니다. 이 책은 등자, 쟁기, 크랭크 같은 발명이 중세 사회에 끼친 영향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재미있는 등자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자는 말을 탈 때 발을 거는 마구인데요. 요렇게 생긴 것입니다. 그냥 단순한 발걸이죠. 이렇게 하찮아 보이는 발명품이 중세의 군사혁명, 그러니까 밀리터리 레볼루션을 일으켰다고 하니까 굉장히 흥미롭죠. 전투에서 말을 이용한 역사는 세 단계로 나뉜다고 합니다. 제1단계는 말을 전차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십계 같은 영화를 보면 고대 이집트 군대에 전차가 있죠. 말이 전차를 끌고 전차 위에 있는 사람이 활 같은 발사 무기를 이용해서 공격을 합니다. 제2단계는 전사가 말을 탈 때 무릎을 말에 밀착시키는 단계입니다. 알렉산드로스 시대나 고대 로마 제국의 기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알렉산더 대왕의 페르시아 정복 전쟁 그림입니다. 왼쪽에 긴 창을 들고 파죽지세로 돌진하는 젊은이가 알렉산더고요. 전차 위에서 기겁을 한 표정의 중년 아저씨가 다리우스 3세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알렉산더의 발에도 등자가 없죠. 안장도 없는 것 같아요. 제3단계는 등자를 갖춘 중무장 기병의 단계입니다. 중세 유럽의 기사들이죠. 사람이 말을 탈 때 앉는 부분을 안장이라고 하잖아요. 이 안장은 등자보다 훨씬 이전에 발명되었습니다. 안장에 앉으면 어떤 충격이 와도 적어도 말에 탄 사람이 앞뒤로 흔들리진 않죠. 하지만 양옆으로는 흔들립니다. 등자가 없으면 사람이 순전히 다리 힘으로 말을 붙잡고 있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등자에 발을 걸고 딱 버티면 충격이 와도 앞뒤로도 양옆으로도 흔들리지 않고 말과 완전히 일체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특히 전쟁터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등자가 출현하기 이전에는 주로 전쟁터에서 말은 단순히 병력을 수송하는 수단이거나 아니면 경무장한 형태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말을 타고 전장까지 와서 말에서 내려서 보병으로 싸우거나 말을 타고 적진 앞까지 가서 활을 쏘거나 창을 던지거나 빠르게 치고 빠지는 식이었습니다. 이 조각상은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기마상입니다. 역시 등자가 없죠. 등자가 없으면 말에 탄 전사가 무기를 크게 휘두를 수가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기수가 낙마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무기를 휘둘러도 어깨와 이두박근의 힘만으로 충격을 가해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등자 도입 이전에는 기병의 역할과 비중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이 전투 대형의 표를 보시면요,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어떤 전형적인 전투 대형을 보여주는데요. 이 앞에 있는 파란색 부분이 중무장 보병이 배치된 상태고요. 보통 기병은 이렇게 날개 부분에 적은 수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그 기병을 상당히 잘 쓴 지휘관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쨌든 기병은 주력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 그림은 마케도니아의 방진이라는 중무장 보병 대형의 모습인데요. 알렉산드로스의 주력 부대이죠. 이렇게 밀집 대형으로 창을 앞으로 겨누고 진군해가는 상황에서는 개개인의 용맹보다는 옆 사람을 믿고 얼마나 대열을 잘 유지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등자를 이용하면서 말과 전사가 일체화되니까 전사가 무기를 두 손으로 휘두르거나 활을 쏘고 빠지는 방식이 아니라 큰 창을 겨드랑이에 딱 끼워서 적에게 돌진하는 방식으로 파괴력을 극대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의 힘이 아니라 기병 자신과 돌진하는 말의 체중을 함께 실어서 상대방에게 타격을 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는 전례 없는 살상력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전쟁터에서 발산되는 인간의 에너지를 동물의 힘, 즉 충격으로 대체한 것으로 혁명이나 다름없었죠. 이게 바로 기마 충격전입니다. Mounted Shock Combat이라고 말에 올라타서 충격을 가한다, 이런 뜻이죠. 그럼 등자는 언제 처음 발명되었을까요? 린 화이트 교수에 따르면 기원전 2세기 말에 인도에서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단순히 끈을 느슨하게 매달아서 발에 걸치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아이디어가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일대를 거쳐서 중국으로 건너가서 마침내 등자가 발명되었고 5세기경에는 중국을 넘어 한반도까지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중국은 역시 고대 발명의 용광로죠. 이 사진은 6세기경의 신라 토기 사진인데요. 우리나라 국보 91호라고 합니다. 여기도 보면은 떡하니 등자가 있죠. 등자는 다시 서쪽으로 중국에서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저 멀리 유럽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등자를 전투체계에 도입한 일은 늘 중국과 티격태격 싸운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들이 주로 했습니다. 고고학적 발굴에 따르면 이슬람 세계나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비잔티움보다 먼저 중앙아시아에서 등자를 사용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기병의 발전에 있어서는 중앙아시아가 선진 문명이었던 것이죠. 기원전에 이미 안장이 발명되었고 또 기원 후 1세기경에 신종 대형마가 등장했습니다. 안장은 적어도 말꼬리 쪽으로 기수가 낙마하는 것을 막아줬고요. 대형마는 힘이 세기 때문에 중무장한 기병을 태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발전으로 인해 중앙아시아에서 중무장 기병을 육성하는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왜 중국이 아니라 중앙아시아일까요? 제 생각엔 아마도 원래 유목민들이 말을 일상적으로 다루고 그것을 기반으로 전쟁을 하던 민족들이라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중국은 인구도 많고 일찍부터 석궁이 개발되어서 중무장 기병들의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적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유럽에 전해졌느냐? 5에서 9세기 동유럽, 중부 유럽 일대를 지배하던 아바르족이라는 유목민 국가가 있었는데요. 이들의 영역은 서쪽으로는 프랑크 왕국, 남쪽으로는 비잔티움과 접하고 그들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이 아바르족에 의해서 처음으로 서유럽으로 등자가 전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등자의 잠재적인 파괴력을 알아챈 사람은 프랑크 왕국의 궁재 샤를 마르텔입니다. 마르텔은 당시 유럽으로 치고 들어오던 이슬람 세력을 733년 푸아티에 전투에서 격퇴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이죠. 여기 이 지도는요, 전성기 이슬람 제국의 지도인데요. 지금의 스페인이 있는 이베리아 반도도 이슬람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안달루시아 이슬람이라고 하는데요. 상당히 훌륭한 문화를 꽃피운 세력이라고 합니다. 거의 800년 동안 서유럽의 끄트머리를 지배했습니다. 이들이 유럽 기독교 세계의 심장부에까지 치고 왔는데요. 샤를 마르텔이 이를 물리쳤다고 하는 푸아티에가 이곳입니다. 약 1000년 후에 이슬람이 두 번째로 살벌한 유럽 심장부 두드리기를 하죠. 오스만 투르크가 오스트리아 빈을 포위하는 전쟁이 벌어집니다. 18세기 영국 역사가인 에드워드 기번은 만약 마르텔이 쇠망치를 휘둘러서 이슬람군을 격퇴하지 않았더라면 옥스포드의 사람들은 쿠란을 읽고 있을 것이고 유럽인들은 이슬람교식으로 할례를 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할 정도니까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죠. 마르텔이라는 이름은 쇠망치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망치하면 토르죠. 여튼 마르텔은 유럽 역사에서 이슬람의 진군을 막고 기독교 세계를 수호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샤를 마르텔은 등자가 보통 물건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깨달았습니다. 그는 즉각 대규모 중무장기병 육성 프로젝트를 추진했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프랑크군은 전통적인 게르만족 군대 방식으로 보병체제였거든요. 푸아티에 전투 당시만 해도 프랑크족의 주력 무기는 프랑키스카라는 전투도끼와 투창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르텔 이후에는 주력 무기가 장검과 십자창으로 바뀝니다. 십자창은 이렇게 창날 밑에 날개가 좌우로 나 있는 것인데요. 이 창의 모양이 기마 충격전의 증거입니다. 말을 달려서 창으로 적을 찌르면 너무 깊이 창이 들어가 버려서 기사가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창을 도로 뺄 수가 없어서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날개 형태로 저항을 주는 것이죠. 이건 나중에 삼각기로 변모하게 됩니다. 기사의 가문을 나타내는 문양을 단 깃발을 창날 밑에 달아서 저항을 주는 것이죠. 마르텔이 새로운 군대를 건설하는 데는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말이 비쌌어요. 장비도 비쌌고요.
당시 사람 한 명이 기사 장비를 갖추는데 대략 소 20마리의 비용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또는 농민 10가구가 사용하는 농마에 해당하는 금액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전쟁터에서 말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분의 말도 필요했습니다. 기사를 보조하는 종자도 말이 있어야 했고요. 또 말은 곡물을 많이 먹어치웠습니다. 옛날에는 사람 먹을 곡식도 없었는데 말까지 먹이려고 하니까 여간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진은 카롤링거 시대의 기병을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또한 중무장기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훈련된 전문적인 전사 집단이 필요했습니다. 당시 프랑크 왕국에서는 모든 자유민은 무기를 휴대할 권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자유민들은 저렴한 무기와 장비를 갖추고 보병으로 소집에 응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전투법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려면 특정 계급이 군 복무를 전담해야 했습니다. 그러자 점점 법 제도가 기사복무를 할 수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 자유민을 1등 신민과 2등 신민으로 나누는 방향으로 변해갔습니다. 자유와 경제력이 연관되면서 계급 분화가 일어난 것이죠. 기존 자유민 징집이 사라지고 집단적으로 양성된 기사들은 전투 엘리트만이 아니라 통치 엘리트가 되고 전사 귀족과 농민 대중 사이에 엄청난 격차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돈도 많이 들고 전문적인 직업 군인 집단이 필요한 문제를 마르텔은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당시는 농업사회였기 때문에 토지가 곧 부의 원천이었습니다. 마르텔은 광대한 교황령을 몰수하여 재원을 마련했습니다. 그렇게 몰수한 토지를 프로페셔널한 군사 복무의 대가로 하사했고요. 봉토라고 하죠. 토지는 상속될 수 있었지만 오직 군사 복무를 전제로 할 때만 상속이 가능했습니다. 마르텔이 광범위한 군대개혁을 신속하게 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슬람 세력의 위협에 긴급하게 대처하기 위해서였다라는 해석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니, 기독교 세계를 수호한다면서 교회 재산을 대거 몰수해? 이런 무지막지한 깡패가 다 있나 싶죠. 교황도 그러한 대의에 밀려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뭐 대의 때문이겠습니까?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고 그런 거겠죠. 개기다가는 저 망치에 맞을지도 모릅니다. 린 화이트 교수는 이슬람의 위협 때문이다 라는 이런 해석을 뒤집었었는데요. 이슬람과 전투를 벌이기 전부터 이미 교황령을 몰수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즉 마르텔이 이슬람 세력의 군사적 도발에 대응했다기보다는 천재적인 통찰로 등자와 중무장 기병의 군사적 가능성을 보고 스스로 프로젝트를 추동했다는 것입니다. 화이트에 따르면 마르텔의 군대개혁은 광범위한 사회 질서의 변화를 촉발했다고 합니다. 바로 봉건제가 성립된 것입니다. 귀족과 평민이 분화되었고 엘리트 전사계급의 독특한 정신문화가 탄생했습니다. 기사도 정신 그러잖아요. 주군은 기사를 보호하고 기사는 주군의 충성을 다한다.
게르만 전통의 쌍무적 계약이 더욱 강화된 것이죠. 기사들은 특별한 교육과 훈련을 받으면서 자라나고 국제적인 계급으로서 단결을 자각하게 되고 그 계급적 전통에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유럽의 지배자가 된 것이죠. 말하자면 기마 충격전, 중무장 기사 집단, 봉건제라는 이 세트는 군사적 요구를 중심으로 사회 질서 재편까지 완성되는 일종의 중세판 최첨단 현대화 패키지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군사사회혁명, 즉 중세판 현대화의 결정판 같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11세기 노르만인들의 영국 정복입니다. 원래 영국은 켈트족의 땅이었는데요. 로마 제국 멸망 이후 게르만족 대이동 시기에 북독일과 덴마크에서 앵글, 색슨, 주트인들이 건너와서 영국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북부의 노르망디 공작인 윌리엄이 1066년에 영국을 침공했습니다. 윌리엄의 뿌리가 바이킹이라고 해서 이걸 노르만 정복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벌어진 헤이스팅스 전투에서 앵글로 색슨 군대는 여전히 보병 중심의 게르만식 전법을 구사했고, 윌리엄의 군대는 유럽 대륙에서 완전히 성숙한 기마 충격전을 구사했습니다. 결과는 뻔하죠. 7세기 전법과 11세기 전법의 싸움이었으니까요. 윌리엄은 승리하여서 영국 왕이 되었고 새로운 자신의 왕국을 급속하게 현대화, 그러니까 봉건화했다고 합니다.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또 하나의 국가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등자는 사람과 군마를 결합해서 전투 유기체로 만들었습니다. 고대인들은 반인반마의 켄타우로스를 상상했지만 중세 초에는 말을 탄 자가 유럽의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등자로 인해 기마 충격전이라는 새로운 전투법이 가능해졌고 이를 위한 매우 전문화된 전사귀족이 탄생했으며 토지를 하사받은 전사귀족이 지배하는 새로운 서유럽 사회가 등장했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 건너온 등자는 서유럽에서 군사혁명을 완성하게 했고요. 이는 다시 유럽 바깥으로 역수출되었습니다. 비잔티움과 이슬람 세계에서도 이를 받아들여서 중무장 기병의 길로 가게 되죠. 이제 보병이 밀집 대형을 이루고 창을 던지며 칼을 휘두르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10세기가 되면 비잔티움 니케포라스 황제의 콘스탄티노플 수비대도 보병 1개 연대와 기병 4개 연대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기병 비율이 확 늘었죠. 이슬람도 1차 십자군 이전부터 영향을 받아 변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살라딘 시대가 되면 이슬람군도 석궁과 기마 충격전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10세기경의 셀주크 투르크의 기병대 그림이라고 합니다. 서유럽과 유사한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군사적으로 성장한 유럽의 힘은 십자군 전쟁, 이베리아 반도 재정복 등으로 팽창했습니다. 그리고 등자 도입 이후 기병 우위 시대가 수세기 동안 굳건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기를 전후로 화약 무기와 함께 새롭게 등장한 근대적 보병이 전장을 지배하기 전까지 말입니다. 오늘은 린 화이트 주니어의 중세의 기술과 사회 변화라는 책으로 등자가 바꾼 세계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책톡이었습니다.